안녕하세요. 오늘은 시월 초순의 철쭉의 모습입니다. 올여름은 아주 혹서기가 오래됐고 무더위가 너무 심해서 순들이 총채벌레 온 것 마냥 순이 나오질 않고 꼬불꼬불하게 있다가 이제 겨우 찬바람 불고 하니까 순이 좀 펴지고 꽃눈이 앉기 시작하네요. 벌써 꽃눈이 앉아야 될 나무들은 아직도 못 앉고 이제는 꽃눈이 앉겠죠. 나무가 많이 없네요. 이 석부작을 살펴보니까 안에 속가지를 다 솎아냈어요. 이건 올 봄에 예, 철사거리 수형을 넣었는데요. 여기도 속가지가 무척 많이 나와 있는 걸 지금쯤 속가지가 있는 그런 철쭉들은 제거를 해주는 게 좋겠네요. 예, 올여름 아주 꽃이 화려하게 피어줬던 비매금 단풍이 하나 둘 떡잎으로 해서 지고 있는 것도 있네요. 예, 하단을 밑으로 길게 내려진 예, 이런 철쭉 모습도 있고요. 복륜이 아주 아름답게 나와 있었던 비매금도 이제 꽃눈이 동글동글하게 맺히고 예, 떡잎도 지고 있네요. 무더위에도 불구하고 쌀철을 로소토 소립으로 흙갈이를 해놨어요. 안전하게 뿌리가 정착을 하고 있네요. 꽃눈도 아주 초롱초롱하게 맺혀 있어요.
큰 분에 있던 걸 뽑고 수형도 살짝 개작을 했어요. 이 비매금도 비매인데 흙갈이를 했어요. 여름에. 반그늘에 두고 물을 말리지 않으니까 튼실하게 활착이 되고 있네요. 이 석부작도 흙갈이를 했어요. 안전하게 뿌리 활착을 하고 이제 겨우 꽃눈이 지금 맺히기 시작하네요. 어려웠던 여름 그래도 끈질기게 버텨내서 활착이 잘 되었네요. 이 년생 묘목을 약간 큰 분에다가 옮겨 심고 잎이 좀 무성해지니까 철사거리를 했어요. 이 영상도 얼마 전에 올라갔을 겁니다. 근데요, 예, 한 달 반 요 사이에 숲들이 우거지게 나왔고요. 너무 무더워, 무더워서 한 서너 개는 예, 좀 무더위에 못 견뎌서 예, 말라서 고사한 나무도 더러는 나왔습니다. 이렇게 미리 어릴 때 곡을 넣어놓고 성장을 시키면 작은 소품으로 꽃도 즐기면서 나무도 굵히고 그런 재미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묘목을, 작은 묘목을 이용해서 철사거리를 유도하고 작품을 만드는 재미도 쏠쏠합니다. 나무 굵기는 금방 굵어집니다. 아직 숲이 많아지고 그러기 때문에. 형등 아주 초라하게 그냥 이 끝이 말리고 그러길래 가지를 그냥 홀딱 쳐버렸어요. 새순이 나오네요.
명이량, 이거는 근연입니다. 뿌리를 옆으로 뉘어서 순을 위로 뽑아서 만든 근연. 나무는 한 나무입니다. 올봄에 긴 가지를 치고 순을 받고 다시 거기에서 장가지 나와가지고 여름에 다시 한번 쳤어요. 이제 짤막짤막하게 가지를 붙일 겁니다. 합식이 많아요. 모아심기 합식이 많아요. 여기에도 모아심기, 예, 여기도 모아심기. 부피가 커서 택배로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올 겨울에는 구정 지나면 각각 해체를 해가지고, 예, 해체를 해서 판매할 생각입니다. 예, 나무가 오래도록 묵었고, 예, 뿌리 탈탈탈 털어서 보내면 녹색도 소리에다가 옮겨 심으면 잘 삽니다. 키가 아예 큰 거는 이 키 큰 거대로 심기가 못하면 바짝 잘라서 이만큼 잘라서 보내드릴 수도 있어요. 이만큼 잘라서, 그럼 여기서 새순을 다시 받아가지고 모양을 만들면 되겠죠. 홍이 석보작입니다. 이것도 아주 고생을 많이 했는데 이제 겨우 깨어나 가지고, 예. 이 선반이 석고 선반이라 열이 받으면 엄청 뜨겁습니다. 그래서 아마 올 겨울, 올여름 나는데 무척 힘들었을 거예요. 고라는 품종, 흰꽃, 붉은 꽃 같이 섞여 나오는데, 예. 요거는 제가 애착하는 나무 중에 하나라서 공을 좀 들이고 <laughs> 있습니다. 이리완도 고생을 많이 했어요. 올 봄에 흙갈이도 하고 순 몇 개 남긴 거 가지고 꽃이 폈을 때 유튜브로 영상도 올리고 그랬었는데 노랑방탱이가 되어 있다가 이제 겨우 찬바람 불면서 회복을 해가지고 새순도 곁가지도 나오고 다시 꽃눈도 맺히기 시작하네요. 다행입니다.
비매금, 우리 집, 저희 집에는 비매금이 많습니다. 비매금 워낙 좋아해가지고 여기도 합식, 여기도 합식, 비매금. 예. 올겨울에는 좀 줄일 생각입니다. 이것은 현재 만들어지기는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그러나 나중에 화분으로, 감상분으로 올라갈 때는 이렇게 심어서 반현애로 작품을 만듭니다. 반현애 작품 만들어져 나오는 방법이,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심으면서 방향을 틀어서 작품 만들죠. 그런 것도 하나의 팁입니다. 설염이 조그만한 돌에다가, 예, 뿌리 한 가닥 뒤로 넘겨서 또 한 가닥 해서 차사가리까지 올 봄에 넣었는데요. 순이 무성해서, 예, 눈따기를 다 했어요. 그런데도 저 속에 보면 눈이 엄청 많네요. 이거 아주 눈 따는데 시간 보내는 시간을 <laughs> 많이 보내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아주 꽃은 보면 기가 막힙니다. 우선 흰 꽃, 붉은 꽃, 예, 중간 톤 해가지고 꽃이 아주 아름답습니다. 요것도 한번 내년에 잘 한번 감상해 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뭐 이런 이제 만들어져 가는 거, 일산천, 코나즈 아직 손이 많이 안 닿았죠. 예, 형등 이것도, 예, 가지 끝순만 남기고요. 올여름 지나면서 끝순만 남기고 다 홀딱 다 안에 가지 다 쳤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올겨울 잘 나면 내년 봄에는 깊숙하게 여기 커팅, 여기 커팅, 짧게 커팅을 해가지고 이 안으로 가지를 몰아넣어서 이 안에다가 가지가 나와가지고 축소시키게, 이 볼륨을 축소시키게 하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 홍매경 합식은, 예, 처음부터 영상으로 심는 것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꽃 피었을 때까지 뭐 여러 과정들이 유튜브에 소개가 되었었어요. 근데 많이 달라졌죠? 굵기도 많이 굵어졌고 해서, 예, 가지를 많이 쳐서 무늬목 스타일로 그냥 뽑아놨네요.
제 아내가 이 길을 촘촘히 잘 장식을 해가지고, 예, 보기가 더 낫네요. 예, 군집해 있으니까 큰 공원의 모습 같기도 할 겁니다. 이 뒤에 단풍나무입니다. 이게 당단풍, 당단풍 몇 개를, 예, 어느 농원에서 얻어다가 합식을 했어요. 올여름 아주 물관리를 억지로 얻어먹지를 못해서 그런지 더 빨리 단풍이 일찍 들었네요. 많이, 물을 많이 얻어먹은 단풍은 저쪽에 하나 있는데 아직 파랗습니다. 하우스, 다른 하우스를 넘어왔어요. 근상봉투에서 나와가지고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 작업을 해 놓은 겁니다. 아침 이슬이 아주 영롱하게 맺히네요. 여기는 뜨겁고 기온이 밤에 낮으니까, 예, 이렇게 이슬이 맺히죠. 예, 근상봉투 한 삼십여 종이 오랜만에 나왔어요. 한 삼 년 만에 예, 이게 출시가 되는 것 같으네요. 준비하기는 한 이 년 전에 준비했다가 이게 올해 오 년 차입니다. 이래도. 예, 삽목묘가 자리하고 있고요. 이것은 묘목입니다. 묘목이 아주 아주 튼실하게 잘 자라고 있어요. 이 묘목은 계속 예, 분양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열다섯 개 한 박스에 예, 택배비 포함해서 십일만 원, 예, 이것도 지금 계속 분양하고 있고요. 예, 요 묘목들은 내년에 꽃들을 다 볼 수 있겠네요. 꽃눈이 지금 많이 와가지고 작은 묘목인데도 예, 꽃눈이 지금 맺혀 있는 것도 있습니다.
이곳은 제 그 묘목을 생산하는 모수입니다. 이 모수를 여러 품종들의 모수를 이렇게 준비해 놨다가 이것으로 삽목을 따고 그러죠. 여기에는 근상봉투를 올려놨어요. 스티로폼에다가 올 봄에 작업을 해놨어요. 한 이 년 뒤나 지난 다음에는 포트로 올라갑니다. 내년 가지고는 안 되고요. 여기서 일 년 더 묵혔다가 포트로 올라가죠. 뿌리를 굵혔으니까 이제 가지를 만들게 만들어야 되겠죠. 이 안에는 조금 모양이 갖춰져 가는 나무도 보이네요. 여기도 다 내년에, 내년 봄에 짧게 짧게 잘라서 가지를 안으로 밀어 넣어서 작품을 만들어가는 나무들이 지금 있습니다. 저 건너에는 튼실한 예, 근상봉투가 있네요. 이 근상봉투도 어느 정도 한정된 양은 예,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세 개씩 예, 랜덤 방식으로 어떤 품종이 갈지 몰라요. 왜냐하면 뿌리가 참 잘 내린 것도 있고 못 내린 것도 있는데, 못 내린 품종을 그걸 선택을 해서 드릴 수가 없어서 잘 내린 품종에 한해서 골라서 보내게 되니까, 요거는 세 개를 한 세트 해가지고 구만 오천 원씩 언제까지 끝날지는 모르지만 예, 보낼 수 있는 데까지는 제가 예, 문자 주시면 안전하게 택배를 보내드립니다. 예, 저 뒤에도 근상봉투가 보이네요. 제가 쓰려고 오랫동안 준비했던 나무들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시월 초순 예, 철쭉의 모습을 봤습니다. 예, 다가오는 추석 연휴 건강하게 나시고 또 즐겁게 연휴 보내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